점개괴, 점개괴, 후릴괴, 후릴괴, 괴수괴, 괴수괴, 어그러질 괴, 어그러질 괴, 팔뚝괴, 팔뚝괴, 울릴 갱, 수레소리 갱, 울릴 갱, 수레소리 갱,
클괴잉, 클괴잉, 흔들교우, 흔들교우, 물교, 새소리교, 물교, 새소리교, 높을교, 높을교, 교만할교, 교만할교, 가마교, 가마교,
요령교, 요령교, 달발글교, 달발글교, 요활할교, 요활할교, 아리따울교, 아리따울교, 모날쿠 법쿠, 모날쿠 법쿠, 망아지구, 망아지구,
비둘기구, 비둘기구, 시아비구, 외삼촌구, 시아비구, 외삼촌구, 구기자구, 구기자구, 마구구, 마구구, 도적구, 도적구, 개울구, 개울구,
원수구, 원수구, 떼구, 떼구, 네거리구, 네거리구, 갈고리구, 갈고리구, 절구구, 절구구, 때릴구, 때릴구,
도랑구, 도랑구, 뜸구, 뜸구, 몽구, 몽구, 널구, 널구, 노래구, 노래구, 험할구, 험할구,
분색할 군, 분색할 군, 몽궁, 몽궁, 하늘궁, 하늘궁, 돌벌관, 돌벌관, 거둘관 말관, 거둘관 말관, 게으를 관, 게으를 관,
일어설 꼴, 넘어질 꼴, 일어설 꼴, 넘어질 꼴, 무너질 괴, 무너질 괴, 속일 괴, 속일 괴, 안석괴, 안석괴, 괴짝괴, 괴짝괴, 책상괴, 책상괴,
길거리 규, 길거리 규, 아홉 규 해바라기 규, 아홉 규 해바라기 규, 옆불 규, 옆불 규, 규소 규, 규소 규, 귤귤, 귤귤, 틈극, 틈극,
이길극, 이길극, 창극, 창극, 가시극, 가시극, 줄일근, 줄일근, 별근, 별근, 옷기금, 옷기금,
사로잡을 금, 사로잡을 금, 입을 금, 입을 금, 거둘급 꽂을삽, 거둘급 꽂을삽. 물길을 급, 물길을 급. 자랑할 금, 자랑할 금. 뻗칠금 베풀선, 뻗칠금 베풀선.
비웃을 기, 비웃을 기, 살기, 살기, 비단기, 비단기, 부기자기, 부기자기, 돌기, 돌기, 험할기, 험할기.
비생기, 비생기. 재간기, 재간기. 불내기, 나그네기, 불내기, 나그네기. 즐길기, 즐길기. 떼기바퀴 불구기, 떼기바퀴 불구기. 일할 길, 일할 길.
먹을 끼, 먹을 끼, 잡을 나, 잡을 나, 나약할 나, 나약할 나, 잡을 나, 잡을 나, 푸닥거리 나, 푸닥거리 나, 더울 난, 더울 난.
꾸밀 날, 꾸밀 날, 누를 날, 누를 날, 기울납, 기울납, 주머니낭, 주머니낭, 비빌년, 비빌년, 열반열, 열반열.
세네노, 세네노, 두남말노, 두남말노, 고름농, 고름농, 필요, 필요, 말더듬거릴 눌, 말더듬거릴 눌, 맺을뉴, 맺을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점개괴, 점개괴. 후릴괴, 후릴괴. 괴수괴, 괴수괴. 어그러질 괴, 어그러질 괴. 팔뚝괴, 팔뚝괴. 울릴 갱 수레소리 갱, 울릴 갱 수레소리 갱.
클괴잉, 클괴잉, 흔들교우, 흔들교우, 물교, 새소리교, 물교, 새소리교, 높을교, 높을교, 교만할교, 교만할교, 가마교, 가마교.
요령교, 요령교. 달발글교, 달발글교. 교활할교, 교활할교. 아리따울교, 아리따울교. 모날쿠 법쿠, 모날쿠 법쿠. 망아지구, 망아지구.
비둘기구, 비둘기구, 시아비구, 외삼촌구, 시아비구, 외삼촌구, 부기자구, 부기자구, 마구구, 마구구, 도적구, 도적구, 개울구, 개울구.
원수구, 원수 구, 떼구, 떼구, 네거리 구, 네거리 구, 갈고리 구, 갈고리 구, 절구 구, 절구 구, 때릴 구, 때릴 구,
도랑구, 도랑구, 뜬구, 뜬구, 몽구, 몽구, 널구, 널구, 노래구, 노래구, 험할구, 험할구.
분색할 군, 분색할 군, 몽궁, 몽궁, 하늘궁, 하늘궁, 돌벌관, 돌벌관, 거둘관 말관, 거둘관 말관, 게으를 관, 게으를 관,
일어설 걸, 넘어질 걸, 일어설 걸, 넘어질 걸, 무너질 괴, 무너질 괴, 속일 괴, 속일 괴, 안석괴, 안석괴, 괴짝괴, 괴짝괴, 책상괴, 책상괴.
길거리 규, 길거리 규, 아홉 규 해바라기 규, 아홉 규 해바라기 규, 옆불 규, 옆불 규, 규소 규, 규소 규, 귤귤, 귤귤, 틈극, 틈극,
이길극, 이길극, 창극, 창극, 가시극, 가시극, 줄일근, 줄일근, 별근, 별근, 옷기금, 옷기금.
사로잡을 금, 사로잡을 금, 입을 금, 입을 금, 거둘급 꽂을 삽, 거둘급 꽂을 삽, 물길을 급, 물길을 급, 자랑할 금, 자랑할 금, 뻗칠금 베풀선, 뻗칠금 베풀선,
비웃을 기, 비웃을 기, 살기, 살기, 비단기, 비단기, 부기자기, 부기자기, 돌기, 돌기, 험할기, 험할기.
기생기, 기생기, 재간기, 재간기, 불레기 나그네기, 불레기 나그네기, 즐길기, 즐길기, 떼기바퀴 불구기, 떼기바퀴 불구기, 일할 길, 일할 길,
먹을 끼, 먹을 끼, 잡을라, 잡을라, 나약할 나, 나약할 나, 잡을라, 잡을라, 푸닥거리다, 푸닥거리다, 더울난, 더울난.
꾸밀 날, 꾸밀 날, 누를 날, 누를 날, 기울랍, 기울랍, 주머니낭, 주머니낭, 비빌련, 비빌련, 열반열, 열반열.
세네노, 세네노, 두남말노, 두남말노, 고름농, 고름농, 필요, 필요, 말더듬거릴 눌, 말더듬거릴 눌, 맺을뉴, 맺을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